옛 선비들이 걷던 길을 걸으며 선비 정신을 함양하는 선비길 체험 행사가 시범 운영됐습니다. 영주시가 지역 지식재산 창출 지원 사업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영주시 출산 친화기업인 노벨리스 코리아 영주공장이 저출산 극복에 나섰습니다. 경북 북부 중소기업 지원을 위한 유관기관 초청 간담회가 영주시에서 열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주시정 뉴스입니다. 영주시는 선비의 고장으로서 영주의 선비 정신을 알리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가을의 정취가 넘치는 이맘때 자연경관이 빼어난 선비길을 걸으며 선비 정신을 느껴보는 체험 행사가 열렸습니다. 영주시정뉴스 첫 소식으로 전해드립니다. 2015 경북 정체성 선양 사업에 선정된 영주 선비길 체험 사업이 시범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영주 선비로드 개발 및 체험 사업이 2015 경북 정체성 선양 홍보 사업인 1억 원 공모 사업에 선정되면서 영주시는 지금까지 사업 설명회와 학술 발표회 등을 통해 선비길 개발에 노력해왔습니다. 선비길은 옛 선비들이 즐겨 찾았던 길로서 영주시는 제1길 삼봉길, 제2길 도동길, 제3길 대군길을 개발하고 지난 2일 선비길 탐방 시범 운영에 나섰습니다.
이 선비의 길, 우국충정의 길은 우리 시 또 문화원에서 잘 이렇게 이제 설정을 한 것 같습니다. 예, 학생들이 뭐 다른 쳇바퀴 돌듯이 일상적인 그런 이제 학교 그 일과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깊어가는 가을 여기 이제 대자연의 이 기운을 받을 수 있고, 또 이제 요즘 학생들이 이제 운동이 부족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처럼 좋은 이제 기회가 되고 얼굴에 화색이 있는 것 같아요, 학생들이. 참 좋은 그런 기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 선비길 체험에는 영광고등학교 학생과 교사들이 참가해 영광고등학교를 출발해 성희성묘와 두암고택, 만취당 구간을 돌아오는 제1길, 우국충정 삼봉길과 봉서루와 소수서원을 돌아오는 제2길, 회헌 안양 도동길, 봉서루를 출발해 금성대군 신단을 돌아오는 제3길, 단종애사 대군길을 탐방했습니다. 영주시는 선비로드 탐방길을 선비의 고장으로서 선비의 충과 절이 담긴 선비길로 개발해 영주를 대표하는 관광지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영주시가 지식재산권 창출로 기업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지역 지식재산 창출 지원 사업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영주시에서 처음으로 개최한 이번 설명회는 영주시와 안동지식재산센터 공동주관으로 관내 중소기업과 사회적 기업, 예비 창업자 50여 명을 대상으로 특허 상표 출원, 실용신안, 상표 디자인 등 지식재산권 권리화 지원사항 전반에 대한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올해 영주시는 6개 기업을 선정해 특허 출원 5건, 상표 출원 2건, 디자인 실용신안 각 1건의 사업을 추진 중에 있으며 내년에는 더 많은 예산을 확보해 지식재산권 창출과 출원율 제고를 위해 행정력을 집중할 계획입니다. 한편 영주시는 21세기 지식기반 사회에서 지식재산권 창출 활동은 지역 기업들의 경쟁력 강화와 성장 동력 향상에 크게 기여하므로 지식재산 창출 역량 강화를 통한 기술 혁신이 지역 경제 발전을 견인하는 디딤돌 역할을 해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주시와 출산 친화기업으로 대통령상을 수상한 노벨리스 코리아 영주공장이 저출산 극복에 함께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노벨리스 코리아 영주공장이 출산 친화적인 사회 분위기 조성과 일과 가정의 양립을 위한 기업 문화 조성을 위해 시민과 함께하는 저출산 극복 노벨리스 문화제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문화제에서는 저출산 극복 동영상 상영과 출산 장려 캠페인, 마술, 난타, 국악 등의 초청 공연과 함께 지역 주민과 직원이 참여하는 다채로운 문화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노벨리스 코리아 영주공장은 저출산 극복을 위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인식해 출산 격려금, 보육비와 학자금 지원 등 일과 가정 양립을 위한 다양한 지원책을 마련해 운영하고 있는가 하면 지난해 8월에는 영주시와 노벨리스 코리아 영주공장, 영주기독병원과 출산장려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분만병원 출생아 전체를 대상으로 5만 원 상당의 유아의자를 지원하는 등 지역사회를 위한 기업의 지원 활동을 펼치는 모범 기업입니다. 특히 이번 영주 시민과 함께하는 문화제를 통해 지역사회 내 저출산 극복을 위한 공감대를 형성하고 출산 친화적인 사회 분위기 조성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영주시가 경북 북부 중소기업 지원을 위해 유관기관을 초청해 간담회를 실시했습니다. 경북 북부 지역 소재 중소기업은 중소기업 지원 행정기관이 부재한 행정서비스 소외 지역입니다. 이에 영주시는 중소기업 지원 행정기관의 해당 분야 전문가들을 초청해 찾아가는 서비스를 실시했습니다. 경북 북부 소재 중소기업들에게 정부의 다양한 정책자금 지원 방안을 설명하고 기업의 애로사항을 청취해 해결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유관기관 초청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영주상공회의소와 장윤석 국회의원 주최, 중소기업청과 신용보증기금, 기술보증기금 후원으로 진행된 이번 간담회에는 영주를 비롯한 봉화와 예천의 중소기업인들이 대거 참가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경북 북부사무소 개설 필요성과 중소기업 지원 방안에 이어 중소기업 자금 지원 방안과 기술자금 지원 방안 등에 대한 발표와 질의응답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영주시는 이번 기회를 통해 중소기업의 어려움과 건의사항을 청취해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개선 사항과 정책 방향을 함께 모색하는 등 다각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이어서 단신 뉴스입니다. 영주 관내 다문화 가족 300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영주시 다문화 가족 어울림 축제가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다문화 가족의 장기자랑, 퀴즈 대회, 레크레이션 등을 통해 화합하고 소통하는 시간으로 진행됐습니다. 한편 무료 치과 한방진료, 가족사진 촬영 등 다양한 봉사 부스가 운영돼 어른과 아이들이 함께 참여하는 흥겨운 한마당이 펼쳐졌습니다. 제1회 영주시 파크골프연합회장배 대회가 서천둔치 파크골프장에서 개최됐습니다. 개회식을 시작으로 이번 대회에 참가한 선수 모두 열띤 경쟁을 펼쳤으며 대회를 통해 파크골프의 저변 확대는 물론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했습니다. 한편 파크골프는 어르신들의 여가 선용 생활체육으로 정착하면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영주시청 공무원 노동조합 정기총회가 회원들이 참가한 가운데 지난 3일 열렸습니다. 이번 정기총회는 조합기 입장을 시작으로 내빈 축사, 2015년도 결산 보고와 내년도 세입세출 예산 보고에 이어 노조 주요 활동 사항에 대한 보고가 있었습니다. 이날 이학동 노조위원장은 앞으로도 모범적인 노사협력관계 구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인사말을 전했습니다. 제17회 영주시 배구협회 연합회장 기타기 직장단체 남녀배구대회가 지난 주말 영주시 생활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소백 배구클럽, 장소향우회, 영주 배구클럽 등 관내 배구클럽 중 역대 최다팀이 참가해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겨루며 열띤 경합을 펼쳤습니다. 매년 진행하는 이 대회는 배구인들의 저변 확대는 물론 생활체육을 통한 선수들의 건강 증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생활정보입니다. 힐링 영주 FUN UCC 공모전에 대한 시민들의 참여율을 제고하고 우수 작품을 발굴하기 위해 기존 10월 말까지였던 응모 기간을 오는 11월 20일까지 연장합니다. 내용은 힐링과 관련된 영주의 특색 있는 모습을 담은 100초 분량의 영상물로 한 팀당 두 작품까지 출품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은 유튜브 사이트에서 업로드하면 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라며 더 궁금한 사항은 영주시청 투자전략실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영주시 인삼박물관이 박물관의 교육기능 강화와 시민 문화의식 향상 및 힐링 중심 행복 영주 실현을 위해 역사, 문화, 예술, 건강을 주제로 2015년 인삼박물관 대학 강좌를 개최합니다. 박물관 대학 운영기간은 11월 9일부터 12월 14일까지 매주 월요일과 수요일 오후 2시와 4시에 진행됩니다. 자세한 수강 문의는 인삼박물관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영주시 보건소가 결핵 없는 건강사회를 위해 결핵관리 사업에 참여할 결핵 전담 간호사를 채용합니다. 모집 기간은 오는 11월 13일까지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주시 보건소 보건사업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첫눈 오는 날 만나자 투밴즈 콘서트가 오는 11월 21일 영주문화예술회관 까치호를 찾아옵니다. 이번 공연은 전설적 기타 명인과 연주자들로 구성된 와이키키 브라더스 밴드와 한국적 소울과 블루스를 노래하고 연주하는 소울트레인이 출연해 김현식 메들리, 사노라면, 꿈속의 여인 등의 명곡을 전해줄 예정입니다. 공연에 대한 자세한 문의는 영주문화예술회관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영주시가 일상생활에서 발생할 수 있는 우발적 사고나 재난에 대비해 시민안전보험에 가입했습니다. 이 보험은 영주 시민이라면 누구나 자동으로 보험 수익자가 되고 자전거나 대중교통을 비롯해 폭발, 화재, 산사태 등의 사고로 사망 시 최대 1,000만 원, 후유장애 시 최대 500만 원 한도에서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사고 발생 시에는 동부화재로 연락하면 자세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방송은 영주시청 인터넷신문 홈페이지와 모바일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